이번에는 우리 이봉규 TV의 이봉규 대표를 모시겠습니다.
야, 광화문이 달라졌습니다. 시대가리 길는 안정권도 나왔어요. 머리 빡빡 깎은 이봉규도 들이댑니다. 미국에 무하마드 알리 있으면 한국에 누구예요? 홍수환도 들이대요. 미국에 마틴 루터킹 목사 있으면 한국에 누구야? 전광훈 목사가 있어요. 빌리 오라일리라고 미국의 유명한 보수 방송 사회자가 있습니다. 보수 우파인데요. 한국에 누가 있어요? 손상대 있잖아. 더워 뒤져요 지금. 모자 쓰고 양복 입고. 여러분이 전광훈 목사고, 여러분이 안정권이고, 여러분이 손상대고, 여러분이 홍수환이고, 여러분이 신혜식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때문에 우리가 이겼습니다. 전광훈 목사 흉내 낸 거예요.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왜 이겼냐면 사람들은 그래요. 저더러도 야, 그 광화문 오늘 또 광화문 집회에 나간다니까 그 백날 모임은 뭐하냐, 뭘 뒤집는 게 있냐, 이재명이 깜빵도 안 가고 저러고 설치고 부정선거 밝혀지지도 않는데 너 백날공 나가서 하면 뭐해, 이런 얘기들 친구들 후배들이 합니다. 그러나 걔네들은 잘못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광화문 누가 점령했겠습니까? 민노총이 점령했어요. 그리고 촛불혁명인지 지랄 난동인지 해서 윤석열 대통령 벌써 감옥 갔어. 대통령 되지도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이 이겼습니다. 이래서 광화문 운동은 과거에도 이겼고 지금도 여러분이 장악하고 광화문을 이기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대한민국을 이끌어갑니다. 오늘은 짧게 합니다. 앞에서 시간을 야, 색소폰 좋다. 색소폰 피아노 갖다 넣어. 이제 저는 피아노를 가지고 다닐 수도 없고, 예, 다음에 피아노 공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긴 거고요. 앞으로도 지켜주셔야 되는데 더 가열차게 자괴감 들 필요 없어요. 땡빛에 이게 여러분이 유관순이에요. 여러분이 안중근이에요. 그 시대 유관순은 그렇게 태극기를 흔들었고 2024년 유관순은 여기서 이렇게 태극기를 흔드는 겁니다. 박관순, 이관순, 최관순, 유관순, 여러분들이 유관순이에요. 올해는 이게입니다. 자, 다 듣고 있어요. 저 채널A, 동아일보, 저기 조선일보, TV조선, 요 뒤에 TV조선 있습니다. 다 듣게 여러분, 엄청난 젖먹던 이까지 함성으로 7초간에 우리는 승리의 함성으로 갑니다. 부정선거 밝혀줘요. 지금 안양지청에서 검사 2명이 전담돼서 지금 저 부정선거 수사하고 있는데 결과 나오기 직전입니다. 여러분이 끝내 이깁니다. 7초간 젖먹던 힘까지 함성 지를 거죠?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 예, 이래가지고 되겠냐? 이래가지고 조선일보 꼼짝 할 것 같아? 할 거죠? 그렇지! 7초간 쏩니다! 발사! 이재명 깜빵으로! 문재인 감옥으로! 부정선거 수사하라!
자, 수고하신 이봉규 대표님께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